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두 번째 하는 거예요? <laughs> 아주 옛날, 옛날 사람들이 불을 처음 사용하고 또 토끼를 잡거나 사슴을 잡기 위해서 또 돌도끼를 사용했을 때가 있었을까요? 신, 신석기, 구석기 시대 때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때는 사람들이 이 공룡을 만났을 때는 도망가야 돼요. 그렇죠?
네.
못 견디니까 약했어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음, 만약에 공룡이 나타났다 그러면 사람이 도망갈까요? 아니면 잡아서 동물원에 집어넣고 구경하려고 그럴까요?
동물원 지금.
그렇게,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사람이 가장 강해졌고, 음? 어, 탱크라든가 총이라든가 미사일이라든가 비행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음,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이 지구상에서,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물 중에서 누구예요? 유일하게 사람뿐이 없잖아요. 그렇죠?
네.
사람이 가장 강해요. 그렇죠? 물론 지금도 사람이 맨몸으로 악어를 만나거나 사자를 만나거나 그러면 안 되지만은 사람은 무기가 있잖아요. 무기를 어떻게 만들어요? 과학적으로 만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사람이 강한데 사람이 이렇게 강하지 못했을 때는 약하니까 도움이 필요했어요. 그렇죠?
네.
도움이 필요하니까 아이들이 도움이 필요하니까 누구한테 부탁하냐면은 아빠한테 부탁했어요. 아빠는 더 강하니까. 근데 아빠도 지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지는 것들이 있죠.
있어요.
아빠도 보니까 어, 아빠도 호랑이를 보면 도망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빠는 또 더 강한 사람들한테 의지하려고 그래요. 그렇죠? 여러 사람이 모여서 힘을 내는데도 불구하고 또 약해요. 그럴 때 사람보다 더 강한 존재가 필요해요. 우리를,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그 존재를 구하는 거가 신이에요. 그렇죠? 근데 점점 점점 사람들이 강해지고 있잖아요. 뭐에 의해서? 과학의 발달로 인해서 사자가 와도 총 한 방이면 끝나요. 이제는. 그렇죠? 또 뭐 세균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 왔다 할지라도 어차피 이것은 사람들이 백신을 개발하고 이겨낼 거예요. 지금은 힘들지만.
그리고 전에는 비가 안 오는 것은 누구한테 빌어서 비가 되도록 했냐면은 신한테 빌어가지고서 기우제를 빌어, 지내서 비가 오도록 했어요. 근데 지금은 과학이 발달하면서 비가 안 올 걸 대비해서 저수지를 만들어 가지고 비가 안 와도 농사 지을 수 있도록 했어요. 그렇죠. 엄청난 저수지. 소양강 댐이라든가 충주호 댐이라든가. 그렇죠. 그건 뭐 한동안 비 안 와도 괜찮겠어요. 그리고 정 비가 안 오면은 하늘에다가 인공 강우, 구름을 만들어서 비가 오도록 하는 기술도 개발이 됐어요. 그것도 안 되면 바닷물을 걸러가지고서 소금기를 빼버리고 사람이 먹고 마실 수 있도록 담수를 만들어서 쓸 수도 있어요. 과학이 발달하니까. 그러니까 전에는 비가 안 오면 하나님께 빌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비가 너무나 많이 오면은 그것도 하나님께 빌었어요. 신한테 빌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럴 필요 있어 없어요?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점점 점점 신은 필요한 존재예요? 필요하지 않은 존재예요? 옛날에는 신이 꼭 필요했어요. 근데 지금은 점점 점점 필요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아, 이제는 하나님이 있다 없다? 없다. 없어도 된다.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하나님, 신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볼 거가, 옛날에는 구름이 쫙 이렇게 예, 산, 산봉우리에 높은 산 위에 구름이 쫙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 속에 누가 산다고 생각했냐면 신이 산다고 그랬어요. 신이. 근데 지금은 그 좋은 경치 좋은 곳에 뭐가 있어요? 사람들이 콘도를 지어놓고 펜션을 지어놓고 그렇게 <laughs> 살아요. 그렇죠?
콘, 콘돌이 뭐예요?
콘도.
콘도?
콘도. 그러니까 음, 뭐랄까, 사람 펜션을 이렇게 여러 개 한꺼번에 만들어 놓은 것, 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파트 같은 펜션. 그런데 그런 곳에 이제 산신령이 더 있을 수 있을까? 사람들이 산신령이 있다고 생각하는 곳에 들어와 버렸으니까 산신령은 점점 밀려나가는 거죠. 그렇죠? 갈 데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되어지는 건데, 그러면은 그런 산신령이나 신 있잖아요. 신이 이제 필요 없고 또 사람들에 의해서 쫓겨나가는 그런 버림받는 신이 진짜 신인가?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는 천적에 대한 이야기예요. 천적. 천적이 뭔지 알아요?
쥐의 천적은 뭐예요?
고양이.
고양이. 그 말이에요. 어? 꼼짝 못하는 거. 그렇죠? 어느 날, 어느 날 쥐가 있었거든요. 쥐. 쥐가 있었는데 쥐가 딸을 쥐가 딸을 낳았었는데 딸, 쥐 딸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가지고서 아무리 봐도 자기 쥐한테 시집 보내는 건 너무나 아까운 거예요. 너무나 딸이 이뻐가지고. 근데 가만히 쥐 아빠가 생각해보니까 세상에서 가장 강한 게 뭐냐면 저기 햇님이었어요. 그죠? 햇님한테 가가지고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햇님, 햇님. 우리 딸이 최고로 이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딸을 아내로 삼아주세요. 왜냐면, 그러니까 햇님이 왜 나를 갖다가 신랑으로 삼으려고 그래? 그러니까 제일 훌륭하지 않아. 그러니까 아니야. 내가 이렇게 보여도, 내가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도 나보다 센 거가 있거든요. 그게 뭐 센 게 뭐예요? 해보다 센 게 뭐예요?
해보자
구름이에요. 구름이 와서 확 가려버리면 나는 햇빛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나보다 센, 오히려 그러려면 센 구름한테 가서 부탁해요. 그러니까 그럴듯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이 쥐 아빠가 가지고서 구름, 구름님한테 갔어요. 구름님, 구름님, 우리 딸, 우리 아내로 삼아주세요. 그러니까, 구름, 아, 새님한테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어, 구름, 아, 나도 아니야. 구름보다 센 게 뭐 있을까요? 바람이었어요. 바람. 바람. 바람이 씩 불으면 어떻게 될까요? 구름이 쑥 물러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 그렇구나. 그래서 바람이한테 갔어요. 바람, 바람님, 우리, 아, 우리 아이를 아내로 삼아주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을까? 바람이? 어, 그런 일이 있었어. 그런데 나보다 센 게 있거든? 센 게. 세상에 센 게 뭐예요? 그거 뭐겠어요? 담벽이야. 바람이 휙 불다가 담벽이 탁 부딪히면 구름이, 바람이 확 흩어져 버리는 거예요. 안 돼, 담벽이 세. 그러니까 할 수 없어. 다시 제일 좋은 곳 시집 보내려고. 그렇죠. 그 아빠가 또 다시 부탁을 했어요. 누구한테 가서 부탁했을까요? 담벽한테 부탁해가지고, 담벽, 담벽님, 우리 아이 아내 삶아주세요. 그러니까 담벽이, 아, 말도 말어. 내가 바람한테는 이길 수 있는데, 뭐한테 이길 수 없어. 뭐한테 이길 수 없어. 이 쥐한테는 못 이겨. 쥐가 구멍을 뚫으면 나도 어느 날 훅 넘어가 버려. 제일 강한 게 뭐예요? 쥐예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누구한테 시집 보냈어요? 쥐한테 보내가지고 지금까지 단지 시집 안 보내고 쥐는 쥐끼리 결혼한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물고 물고 물고거든요. 제일 센 건 없는 거예요. 그렇죠? 사람의, 사람은 천적이 있을까 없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더 강한 동물은 없죠.
사람보다 더 강한 동물이 지금 지구상에 없잖아요. 근데 사람의 천적은 뭐냐면, 사실은 모든 생물의 천적은 뭐냐면 죽음이거든요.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신이 있는가라는 거죠. 제가 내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신의 존재. 사람들에 의해서 필요 없이 팽개치지도 않고 또 사람들이 온다고 도망가지도 않는 산신령 같은, 어? 물귀신처럼 어? 과학이 발달하면 사라지는 그런 신, 사람이 과학이 발달함에 따라서 없어지고 필요 없어지는 그런 신이 아닌 진짜 신, 그 신에 대한 이야기고, 그 신조차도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 과학의 어떤 가설적인 논증에 대해서 과학이 잘못되었고 진짜 신은 살아 계시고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또 오늘도 시간이 됐기 때문에 오늘 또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다음 시간에는 또 진짜로 진짜 신, 사람들에 의해서 사람들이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지금부터 백 배 더 과학이 발달해도 쫓겨나지 않는 신, 사라지지 않는 신, 필요 없는 신이 아닌 진짜 신에 대해 이야기하고 그 신조차도 없다고 하는 과학의 잘못된 가설들을 논증하는 그런 시간을 좀 더 가져야 되겠어요.
그럼 목사님, 그럼 이렇게 하, 아니, 그 목사님이 전부터 마- 말씀해 주신 신들이나 그리고 기독교, 불교 등등 이런 종교들이 다 지금 어 과학 때문에 사람들이 별로 안 믿고 안, 안 믿고 가는 건가요?
네, 네. 음. 그렇죠. 그 사람들, 일반적인 사람들은 정말 참신, 기독교에서 말하는, 교회에서 말하는 그런 여호와 하나님, 쭉 아브라함 하나님, 이삭 하나님, 야곱 하나님을 모든 다른 신하고 같이 섞어가지고서 그래서 하나님 없다라고, 신이 없다라고, 그래서 신이 필요 없다라고 하고 그런 거에 대한 잘못. 근데 사실은 구분되는 거예요. 사람이 만든 신과 원래 있던 신 하나님하고는 다른 거거든요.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질문 없으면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